때문에 선생님과 같은 부분 올려줄 거예요. 쭉 둘, 오른손으로 눌러주세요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이 버섯 만지면 너 죽어. 맛있어.
초점을 알릴 수 있고 원하는 위치까지 왔어요?
상품을 개발했다고 합니다.
스탠바이 큐.
오늘 많은 기자가 뉴스
신기하고 느낌이 새로웠어요.
친구들이랑 촬영하는 게 재밌었어요.
더빙 찍은 거는 영화로만 듣기만 했던 걸 직접 해볼 수 있어서 좋았고, 뉴스도 마찬가지로 직접 체험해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.
평소에는 카메라 조작하는 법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안 가졌는데 이번에 카메라 조작하면서 많은 걸 알게 됐어요.
유미라 아나운서님께서 발음하는 법이랑 어떻게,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를 알려주셔서 그게 되게 어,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방송 아카데미를 통해서 꿈을 더 잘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이 기사를 보면 꼭 오세요.
방송 아카데미 진짜 재밌어요!
여러분도 방송 아카데미에 놀러오세요.
송파 어린이 방송 아카데미 최고예요!
방학엔 역시 송파 아카데미!
재밌어요!
<laughs>